Hallo und herzlich willkommen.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일 강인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독일어의 간단한 인사 표현 같이 한번 살펴볼 겁니다. 자, 독일어에는 만났을 때 그리고 헤어질 때 어떻게 인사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름을 말하는 방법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 인칭 대명사, 독일어 인칭 대명사도 같이 한번 학습해 볼 거고요. 그 다음에 동사의 변형 sein 이라는 가장 기본적인 그리고 중요한 동사 sein이라는 동사 같이 한번 학습해 보겠습니다. 자, 만났을 때 인사하는 방법 한번 살펴볼까요? Hallo, 안녕. Guten Tag, 안녕하세요. Frau, 누구누구 부인, Herr, 누구시. 자, 영어에 hello라는 인사가 있다면 독일어로는 Hallo라는 인사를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Guten Tag이라는 인사는 어, 영어의 good afternoon 정도에 해당하는 어, 낮 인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앞에 있는 이 gut는 좋은이라는 형용사이고요. 그 다음에 Tag는 어, afternoon이라는 뜻이 아니라 낮 혹은 날이라는 해당하는 어, 독일어 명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인사할 때 어, 누구시 안녕하세요, 누구 부인 안녕하세요 이렇게 호칭을 하면서 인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앞에 있는 누구 부인이라고 한다면 Frau라는 호칭을 하고요. 그 다음에 누구시라고 부르면 Herr라는 호칭을 한답니다. 항상 성 앞에 Frau나 Herr가 붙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이 단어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Hallo, guten Tag, Frau, Herr. 한 번 더. Hallo, guten Tag, Frau, Herr. 네, 회화 들어가겠습니다. Hallo Maria. 안녕 마리아. Hallo Thomas. 안녕 토마스. Guten Tag, Frau Meier. 안녕하세요, 마이어 씨 부인. Guten Morgen, Herr Berger. 안녕하세요, 베르거 씨. 한 번 더 읽어볼까요? Hallo Maria. Hallo Thomas. Guten Tag, Frau Meier. Guten Morgen, Herr Berger.
네, Hallo라는 인사는 나이가 어리거나 비슷, 비슷할 때 그리고 친한 사이일 때 흔히 사용하는 인사 표현이고요. Guten Tag는 하루 종일 할 수 있는 인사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 아침에 인사하는 방법도 있고요. Good morning이라는 영어 인사라면 독일어는 Guten Morgen, Guten Morgen 이렇게 점심 열두 시까지 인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아침 인사가 있다면 저녁 인사도 있겠죠? 이렇게 생겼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Guten Abend, Guten Abend. 저녁에는 저녁 여섯 시 이후로는 이렇게 인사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Guten Tag, Guten Morgen, Guten Abend. 한 번 더. Guten Tag, Guten Morgen, Guten Abend. 자, 그러면 키포인트로 기억해야 할 것은 Guten으로 시작하는 인사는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할 수 있는 인사이고요. 그 다음에 처음 만난 사람이 있다면 반드시 Sie라는 존칭형을 사용해서 호칭해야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친한 사이 혹은 나이가 어린 사람이라면 du, 즉 너라는 호칭을 사용해서 어, 네, 표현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기억하셨으면 하는 부분인데요. 여기 독일어에서는 일반적으로 이름을 먼저 쓰고 난 뒤에 성을 붙인다라는 것. 토마스 베아가처럼 앞에 이름 토마스, 그 다음 베아가 성을 붙입니다. 대화 이, 어, 이름 말하는 방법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몇 가지 단어 한번 학습해 볼게요. Ich, 나, du, 너, sie, 당신, ich bin, 나는 이다, du bist, 너는 이다, sie sind, 당신은 이다, 그리고 wer, 누구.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Ich, du, sie, ich bin, du bist, sie sind, wer. 한 번 더. Ich, du, sie, ich bin, du bist, sie sind, wer. 네, 회화 들어가겠습니다. Hallo, ich bin Anna. 안녕, 나는 안나야. Hallo, Anna. 안녕, 안나. Wer bist du? 너는 누구니? Ich bin Simon. 나는 시몬이야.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Hallo, ich bin Anna.
Hallo Anna. Wer bist du? Ich bin Simon. 네, 본격적으로 독일어 인칭 대명사 같이 한번 살펴볼 건데, 인칭 대명사는 사람이나 물건을 나타내는 명사를 대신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단수가 있고요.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복수가 있답니다. 뿐만 아니라 독일어에는 존칭형이 따로 이렇게 있는데요. 삼 인칭 복수랑 똑같이 생겼습니다. 다만 얘는 대문자로 되어 있습니다. 자, 같이 한번 볼게요. 읽어볼까요? Ich, 나, du, 너, er, 그, sie, 그녀, es, 그것, wir, 우리, ihr, 너희, sie, 그들, 그녀들, 그것들, 그리고 마지막 전, 존칭형 sie, 당신. 한 번 더 해볼게요. Ich, du, er, sie, es, wir, ihr, sie, sie. 한 번 더. Ich, du, er, sie, es, wir, ihr, sie, sie. 네, 여기서 키포인트로 이제 기억해야 할 것은 인칭 대명사들은 항상 소문자이라는 것. 다만 sie라는 존칭형은 대문자입니다. 그리고 ich라는 발음을 하실 때요. 여기 앞에에 강세를 두셨으면 좋겠어요. 얘는 ich라고 하지 않고요. Ich, ich 같이 해볼까요? Ich, 나, ich 라고 이렇게 발음을 하시면 됩니다. 대화 삼, 헤어지는 인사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자, 단어들 Tschüss, 잘 가, 안녕, bis bald, 곧 다시 만나자, auf Wiedersehen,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다시 한번 Tschüss, bis bald, auf Wiedersehen. 자, 보시면요. 여기 Wiedersehen에 얘네들 기억하시죠? 이 이에가 합쳐 있는 경우에는 긴 이로 처리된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이 에아는 아 혹은 어로 처리하시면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원하신 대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하가 있을 경우에는 묵음으로 처리된다고 소리가 안 들립니다. 그래서 여기는 앞에 있는 이 모음을 길게 해주셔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Auf Wiedersehen.
Auf Wiedersehen, auf Wiedersehen. 자, 처음부터 Tschüss, bis bald, auf Wiedersehen. 한 번 더. Tschüss, bis bald, auf Wiedersehen. 자, 회화 들어갈게요. Tschüss, Olaf, bis bald. 잘 가, 올라프. 곧 다시 만나자. Auf Wiedersehen, Frau Hauser. 안녕히 가세요, 하우사 부인. Tschüss, Anna. 잘 가, 안나야. Bis bald, Frau Hauser. 곧 다시 만나요, 하우사 부인. 다시 한번 처음부터 읽어볼까요? Tschüss, Olaf, bis bald. Auf Wiedersehen, Frau Hauser. Tschüss, Anna. Bis bald, Frau Hauser. 자, Tschüss이라는 인사는 나이가 어리거나 친한 사이일 때 쓰는 작별 인사랍니다. 근데 어, 오스트리아나 네, 독일에서도 똑같이 이 Ciao라는 어, 인사 표현도 흔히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이 Tschüss라고 할 수도 있고 Ciao라고도 인사를 합니다. 그 다음에 See you again soon이라는 영어의 인사 표현이죠. 얘에 해당하는 표현은 bis bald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Tschüss, bis bald. 한 번 더. Tschüss, bis bald. Auf Wiedersehen이라는 인사는 누구에게나 언제든지 할 수 있는 인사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자기 전에 우리가 안녕히 주무세요 라는 인사하는 것처럼 독일어 인사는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보시면요. 기억나시는지 뒤에 에가 붙어 있으니까 얘는 짧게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치하가 이렇게 합쳐 있는 상황인데 여기 앞에 아가 붙기 때문에 치하는 흐라는 소리를 내셔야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죠? 뿐만 아니라 오나 우나 그 다음에 아우 얘네들도 이 치하 앞에 붙어 있으면 흐라는 소리를 내셔야 된다라는 것 기억하시고 같이 한번 천천히 읽어볼게요. Gute Nacht, Gute Nacht, Gute Nacht, Gute Nacht. 처음부터 Auf Wiedersehen, Gute Nacht. 한 번 더 Auf Wiedersehen, Gute Nacht. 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동사를 같이 한번 살펴볼 건데 sein 동사, 영어의 비동사 해당하는 sein 동사입니다. 뭐뭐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인칭대로 자기만의 불규칙 변화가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여러분들이 어, 많이 연습하시고 빨리빨리 익히셨으면 좋겠네요. 같이 한번 따라 천천히 읽어볼게요. Ich bin, du bist, er ist, sie ist, es ist, wir sind, ihr seid, sie sind, 그리고 존칭형 sie sind. 한 번 더. Ich bin, du bist, er, sie, es ist, wir sind, ihr seid, sie sind, sie sind. 마지막으로 ich bin, du bist, er, sie, es ist, wir sind, ihr seid, sie sind, sie sind. 네, 기억해야 할 것은요. 동사는 독일에서는 동사가 인칭대로 변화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중에 sein 동사라는 동사는 불규칙 동사이기 때문에 자기만의 인칭대로 변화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회화 들어갈 건데 그 전에 몇 가지 단어들 한번 학습해 볼까요? Hier, 여기, von, 뭐뭐에서 뭐뭐으로부터, von hier, 여기 사람, 여, 여기 출신이다 라는 의미의 neu, 새로운이라는 형용사이고요. Tür, 문이라는 명사이고요. Entschuldigung, 실례나 사과라는 명사인데 미안하다라는 뜻에 이렇게 활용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gut, 좋은이라는 형용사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Hier, von, von hier, neu, Tür, Entschuldigung, gut. 한 번 더. Hier, von, von hier, neu, Tür, Entschuldigung, gut. 자, 회화 들어가겠습니다. Guten Morgen, ich bin Helga Moser. 안녕하세요. 저는 헬가 모자입니다. Hallo, Frau Moser. 안녕하세요, 모사 부인. Ich bin Fritz Büchner. 저는 프리츠 뷰히너예요. Sind Sie von hier? 여기 사람이세요? Nein, ich bin neu hier. Und Sie? 아니요, 저는 처음 왔어요. 모사 부인은요? Ich auch. 저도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Guten Morgen, ich bin Helga Moser. Hallo, Frau Moser. Ich bin Fritz Büchner. Sind Sie von hier? Nein, ich bin neu hier. Und Sie? Ich auch.
Fritz Büchner, Tür zwei bitte. Fritz Büchner, 이 번 방으로 오십시오. Das bin ich. 저네요. Entschuldigung, ich muss jetzt gehen. 실례지만 저는 가야겠어요. Gut, bis bald. 네, 곧 다시 만나요. Ja, auf Wiedersehen. 그래요. 안녕히 가세요. 자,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Fritz Büchner, Tür zwei bitte. Das bin ich. Entschuldigung, ich muss jetzt gehen. Gut, bis bald. Ja, auf Wiedersehen. 네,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인사와 이름을 말하는 방법 배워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셨었나요? 재밌었나요? 자, 그럼 저희들도 간단한 인사로 이 강의를 마치도록 할게요. Vielen Dank, auf Wiedersehen.